여러분, 긴 추석연휴 잘 보내고 계십니까? 가족들을 만나면 반갑기도 하지만 스트레스 받을 일도 좀 생기고요. 음식 조합이 좀 잘 안 맞거나 탈이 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. 또 오랜 시간 차를 타고 가다 보면요, 두통도 생기고 허리나 어깨 결림도 오지요. 이럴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나요? 그냥 소화제나 두통약, 진통제로 버티고 계십니까? 저는요, 소화 잘 되는 음식들 위주로 먹으려고 하고요. 밀가루나 튀김은 조금 피하는 게 상책입니다. 그리고 간식 대신에 주전부리 하고 싶을 때 파워칵테일과 액티바이즈 조금 더 챙겨 먹고요. 뭔가 더 먹은 날은 리스토레이트 조금 더 챙겨 먹습니다. 막힌 것 같은 느낌이 있을 때 있잖아요. 두통이나 속이 체기가 있을 때 이 식품을 잘 활용하면 좋으십니다. 요것은요, 소화제 삼아 드시면 좋은데 혈관 확장에 도움을 주고 세계 특허만도 60여 개가 넘는 놀라운 기능식품입니다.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